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암이 발병하는 그 배경에는 오랜 시간 쌓여온 생활 습관과 함께 우리가 흔히 겪는 대사성 질환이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 대표적인 대사성 질환이 바로 당뇨병인데요. 당뇨병은 단순히 혈당 조절의 문제를 넘어 암 발생의 비옥한 토양을 만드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혈액 속 과도한 포도당은 암세포의 주요 에너지원으로 작용하며 천연물인 야생 산삼에서 유래한 진세노사이드 Rg3, Rb2, Re 이 세 가지 성분들은 우리 몸의 핵심 면역세포인 백혈구 속 엔케이세포와 T세포를 활성화시켜 면역 균형을 회복함으로써 면역의 기초 체력을 높여주고 전신 면역력을 끌어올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어 세포가 노화하면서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중증 면역 질환인 암. 사실 암세포는 갑자기 어느 날 생겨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은 약 삼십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포 하나가 분열할 때마다 평균 한 개의 돌연변이가 생기는데요. 건강한 면역 시스템은 이 돌연변이 세포를 빠짐없이 정리해줍니다. 문제는 면역력이 약해져 균형이 깨졌을 때입니다. 이때 제거되지 못한 돌연변이 세포가 누적되어 결국 암세포로 발전할 위험이 커지는 것이죠. 오랜 기간 쌓여온 생활습관의 산물인 당뇨병 상태에서는 혈액 속에 포도당이 넘쳐나게 됩니다. 이 과도한 포도당은 암세포가 자라나는 데 필요한 최고의 연료가 됩니다. 게다가 잔여당 성분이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최종 당화산물이 만들어지는데 이 물질은 우리 몸 곳곳에서 만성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디엔에이를 손상시키죠. 쉽게 말해 암세포가 자라기에 아주 비옥한 토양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여기에 당뇨병이 악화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인슐린 저항성과 이를 보상하기 위한 고인슐린 혈증, 그리고 아이지에프 원 신호의 과다 활성화인데요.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세포 증식 신호가 과도하게 켜지게 되고 암세포가 마음껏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게다가 당뇨 합병증으로 혈관은 손상되고 면역 기능도 함께 약해져 암세포를 억제할 힘까지 떨어지게 되죠. 실제로 여러 대규모 임상 연구에서 당뇨병 환자의 암 발생 위험과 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일반인보다 훨씬 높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즉, 당뇨병은 단순히 혈당 관리의 문제가 아니라 암 발생을 촉진하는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당뇨병이 있는 분들이라면 단순히 혈당 조절에 머물 것이 아니라 암 예방의 시각에서도 이 문제를 바라봐야 합니다. 이제 이어서 이러한 당뇨병을 포함하여 대사성 질환으로 인한 면역력 약화가 어떻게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대사성 질환인 당뇨병이나 기타 기저질환을 가진 분들은 암 발생 위험 확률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대사성 질환인 당뇨병의 고혈당 상태는 암세포의 주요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풍부하게 제공해 암세포 성장을 촉진합니다. 인슐린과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인 아이지에프 원의 과다 자극은 세포 증식 신호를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암세포가 성장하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또한 고혈당은 T세포와 엔케이세포의 기능을 약화시켜 변이세포를 제대로 제거하지 못하게 합니다. 비만과 고지혈증의 지방세포는 단순 저장소가 아니라 인터루킨 식스, 티엔에프 알파와 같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분비해 만성 염증 상태를 만듭니다. 이 염증 환경은 엠투형 대식세포나 조절 T세포 같은 면역 억제세포를 증가시켜 암세포가 면역 감시를 회피하도록 합니다. 동시에 고지혈증은 산화 엘디엘을 통해 면역세포를 지속적으로 자극하여 종양 미세 환경을 염증 친화적으로 바꿉니다. 고혈압과 혈관 질환은 혈관 내피세포 손상을 반복적으로 일으켜 만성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 반응을 촉진합니다. 이 과정에서 엔케이세포와 T세포의 이동성이 떨어져 종양 부위로 제대로 도달하지 못합니다. 또한 손상된 혈관은 암세포가 자라기 위한 신생혈관 형성을 촉진해 암이 퍼질 토양을 마련합니다. 만성염증성 질환의 경우 염증이 오래 지속되면 대식세포, 호중구 등이 분비하는 활성산소와 질소산화물이 디엔에이 손상을 누적시킵니다. 이 과정은 돌연변이 발생을 가속화하고 면역 편집 단계에서 암세포가 점차 면역 회피 능력을 획득하게 만듭니다. 즉, 만성염증은 돌연변이를 만들고 면역 감시를 약화시켜 암 발생으로 이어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따라서 대사성 질환은 단순한 동반 질환이 아니라 암의 토양을 키우는 원인입니다. 이런 기저질환을 가진 분일수록 암 예방을 위해 생활습관 교정, 체중 관리, 혈당, 혈압 및 지질 관리, 무엇보다 면역 보강이 필수적입니다. 그럼 이제 이 암 예방을 위한 예방적 대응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생활습관 관리, 금연, 금주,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강력한 전략입니다. 둘째, 통상적인 영양학적 조치인데요. 항산화 채소와 통곡물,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 발효식품을 식단에 포함하세요. 비타민 D, 오메가쓰리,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기능성 건강식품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천연물 유래 보조 성분입니다. 특히 산삼에서 추출한 진세노사이드 성분은 암 예방과 면역 강화와 관련해 임상적으로도 많은 연구 근거가 있습니다. 진세노사이드 알지 쓰리는 우리 몸 면역의 핵심인 백혈구 속 엔케이세포와 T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이 세포들은 암세포를 감시하고 제거하는 전위 부대와도 같은데요. 알지 쓰리는 바로 이 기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진세노사이드 알비투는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 균형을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암세포는 만성염증 환경에서 더 잘 자라는 성격이 있는데 알비투는 이런 염증의 불씨를 꺼주는 소방수 같은 성분이죠. 진세노사이드 알이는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전신 면역력을 끌어올려 줍니다. 우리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즉 알이는 장 건강을 바탕으로 면역의 기초 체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산삼에서 유래한 유효 성분인 진세노사이드 알지 쓰리, 알비투, Re 이 세 가지 성분들은 단순히 암의 예방 차원에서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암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이나 치료 이후 회복기에 있는 분들에게도 병행할 수 있는 보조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하고 치료로 인한 부작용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당뇨병과 같은 대사성 질환은 암 발병의 토양을 만드는 질환으로 작용하여 암세포의 성장하기 유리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위험을 줄이기 위해 네 가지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첫째, 생활 습관을 교정하고 규칙적인 수면과 운동을 지키는 것. 둘째, 영양학적 균형을 유지하여 면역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것. 셋째, 산삼 유래 진세노사이드 같은 면역 활성 성분을 꾸준히 보조적으로 활용하는 것. 넷째, 정기 검진을 통해 면역 지표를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를 생활 속에서 실천한다면 암의 발병을 늦추고 치료 이후에도 건강한 삶을 더 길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암 발병 후 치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애초에 암이 생기지 않도록 선제적으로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바로 내 몸의 면역을 일상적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면역을 지키는 것이 곧 삶을 지키는 길입니다. 저희 허와실 채널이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